아, 마법, 마법이 안 나오잖아.
네, 안녕하세요. 저거 피가 삼밖에 안 남았다.
저쪽으로 가. 빨리.
피가 삼밖에 안 남았다.
양이 고양이 하자.
피가 삼밖에 안 남았답니다. 안 돼! 피가 삼밖에 안 남았어. <laughs> 근데 오늘 너무 짧죠? 그러면 여기서 마칩니다. 네, 제가 엄청 좋은 걸 골랐는데 보이시죠? 제가 좋은 걸 만들어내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제가 바로 죽어요. 그러니까 이걸 하시고 다음에 이거 써먹고 필요 없는 거 써먹고 여기 필요 없는 거 또 써먹고 어, 그 뭐냐 이거 복제 마법 꿀 써먹어요. 아주 좋죠. 꿀. 여기다가 독마법 긍정됩니다. 피. 복제 마법을 분노해라. 얏. 탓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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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. 음, 저거 졌네요. 어, 방어를 안 했더니. 형아, 나 전설 한 번에 세 개. 다크프네스. 싸다고. 탓. 왔다고 알잖아. 안 돼, 잘못 썼어. 한 번에 따줘. 형아 안 해? 지한이 형아 안 해? 형아가 지고 있어.
엄마
좋은 거 껐어?
무엇인가요?
어, 형아 사십사 있어.
응?
근데 부자 될 수 있는 거야?
아니야, 안 돼.
근데 칠이랑 육이, 칠, 육, 일이 문제다.
오케이 구글, 레저페이를 더욱 힘겹게. 엘지 지식스.
가져와, 그거 지안아.
오늘은 가고 싶은
가져와, 엄마가 할 거야.
내가 해볼, 내가 해볼래.
티비 구조가 나왔네요.
나와봐, 수연아. 내가 할 거야. 나오라고.
서우의 상상 속으로 티비 리조트
여기에 사십사 있어.
봐봐.
티비 속
봐봐.
춤추고 거울놀이도 하고 미니언즈와 핑크퐁을 만나는 특별한 경험. 처음 만나는 하이퍼 브이알 당신의 티비 속으로
이, 이.
일 없나?
들어갑니다.
일 없나?
테크놀로지 일 없어, 여기.
어, 여기 일도 있다.
아, 그 일은 상관없는 거야. 칠.
칠 없나?
엄마, 에어컨 좀 켜달라니까. 괜찮아. 아낀다고 에어컨도 안 켜고 맨날 괜찮다고만 하고.
없는 것 같은데.
전 그런 엄마가 하나도 안 괜찮거든요. 그래서 무풍으로 바꿔드렸죠.
없어, 없어.
엄마, 이제 전기요금도 찬바람도 걱정 마세요.
만 원 날렸어.
그럼 내가 만 원 줄 테니까 더 할래?
삼성 무풍 에어컨.
이거는 거의 도박이야, 마, 도박이나 마찬가지야, 주연아.
근데 우리 부자 될 수 있었는데.
나 뭐야.
지한 형아 뜨자.
많이 해줬어.
어. 네, 그럼 여기서 마칠까요? 네, 아니죠. 여기서 마치면 저거 아니죠.
음.
어서 오세요, 장모님.
열어줘. 엄마 열어줘.
형아 지금 하지 마.
자기만 좋은 거 낀 거 보소.
무슨 소리야? 아씨, 뭐하냐.
뭐하긴 뭐해. 싸우지. 싸우지, 슈나.
어. 형아 이거 몰랐지? 형아가 나 마법사 줬다? 응, 우리 다섯 개 하면 안 돼? 오만 원으로? 다음은 골렘 갑니다.
삼촌, 나는 이 사람 유명한 변호사잖아.
사렙이네, 골렘. 골렘 때리는 거 봐. 헐, 엄청 세, 골렘. 헐, 백이 없어지네? 헐, 백이 아니라 이백. 네, 이겼다.
아, 그때까지는 준비 되겠어? 근데 간단하게 할 거예요, 언니. 마당에 있는 카페 빌려서 그냥 양쪽 가족들만 모여서요.
아, 요즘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들 많이 한다네.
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. 끝.
아, 스몰웨딩 티비에서 봤어.
아, 힘들어.
어, 멋지다, 형 조카. 맞다. 언니, 결혼 선물 뭐 해줄까? 나랑 나영이랑 어, 알려줘.
얼마 있어?
너무 비싼 거 말고.
별로 없어. 나도.
어, 이거 습합이 하던 건데.
오빠랑 다
남편이 비상금이 생겼다.
응.
같이 축하 공연 해줘. 스몰 웨딩 취지에 맞게
재밌어, 이거.
그 마지막에
축의금도 결혼 선물도 안 받을 거니까. 그래도 너무 섭섭하지 않겠어? 아유, 아니요.
엄마가 돈 조금씩 모아서 해외여행 데리고 갈게.
안 배우님도 참석하셔야 돼요.
당연히 데리고 가야지. 엄마도 당연히.
가족인데.
니는 조금씩 돈 모아봐.
안 돼.
팍팍 쓰지 말고.
아빠 근데요.
요즘 안 하던 게 이거랑,
안 배우님 우리 가족인 거 밖으로 알려주면 안 된대.
이거랑, 이거랑, 이거, 이거,
회사 본부장님께서 안 배우님 우리 집에 사는 거 소문나지 않게 조심해달라고 당부하셨어요.
어?
연예인 사생활 알려줘서 좋을 거 없다고. 그러니까 다들 이제 안 배우님 우리 집에 사는 거 우리 가족끼리만 아는 비밀로 해주세요.
계속, 계속.
아, 진짜 강부님 별소리 다 하네.